안녕하세요. 현쌤첼로 현혜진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리 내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왼손의 중요성, 어, 힘주지 않고 손끝으로 정확하게 음정을 짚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활털 확실하게 연주한 줄 위에 밀착시켜서 흔들리지 않고 구십 도로 정확하게 가져와서 좋은 소리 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오늘 몇 가지 중요한 점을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소리가 나는 데는 왼손으로 음정을 짚고, 자, 활의 누르기와 그 다음에 활의 양, 활 길이죠. 활 길이의 양과 그 다음에 활의 스피드로 소리가 납니다. 자, 이 세 가지가 되게 중요한데 이 세 가지를 잘 조합해서 좋은 소리를 이끌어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한 옥타브 솔 스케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평범한 메조 포르테 정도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소리 내실 때 소리가 잘 안 나거나 그렇게 한다면 계속 활도 조절하시면서 활 힘과 누르는 힘과 그다음에 활 양과 그다음에 활 스피드 조절하시면서 소리를 들으면서 소리의 변화를 한번 느껴보세요. 좀 더 큰 소리 내고 싶다면 약간 더 눌러주시고, 좀 풀어도 보시고, 활 양도 좀 작게 한번 해보시고, 활 스피드도 좀 빨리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소리가 안 나는 그 부분 한 두 마디, 세 마디를 고르셔서 이렇게 활 누르기와 활 양과 활 스피드를 이용해서 소리를 계속 바꿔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소리를 이끌어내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어, 더 눌러보시거나 아니면 활을 좀 많았던 거 좀 적게 쓰시던가 아니면 좀 더 많이 쓰셔서 소리를 계속 어떻게 얼마큼 누르기와 어떤 활 양을 사용했을 때 가장 소리가 잘 나는지 계속 시행착오를 겪어보시면은, 아, 내가 이, 이곳에서는 이 정도 누르기로 이 정도 활량을 써서 이 정도 활량을 써야 소리가 잘 나는구나 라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어, 활량과 스피드, 누르기를 항상 생각하셔서 세 개의 조합을 적절하게 이끌어내셔서 소리를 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것을 하실 때 정말 가장 중요한 것, 레가토인데요. 레가토는 정말 모든 악기에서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소리를 막는 것은 소리가 나고 있는 것을 진동을 막거나 아니면 거의 진동을 못 시키거나 그 둘 중에 하나거든요. 활 같은 경우에는 자, 레가토가 안 되는 것은 소리가 잘 나고 있는데 흔들 하면서 진동을 또 끊어버리고, 소리가 잘 나고 있는데 또 흔들하고 진동을 끊어버려요. 그러면은 좋은 소리가 나고 있는 걸 중간중간 끊으면서 가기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나게 되어 있습니다. 솔 소리를 계속 낼 경우 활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자, 레가토라고 하죠. 레가토로 하면서 소리가 진동을 막지 않고 그 소리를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소리 잘 내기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활이 똑바로 안 가거나 흔들거리면은 이 줄의 진동을 잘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나는 거고요. 소리가 잘 구십 도로 가더라도 활 바꿀 때 여기서 뭔가 이상한 움직임을 흔들흔들 한다면은 그 진동을 막게 되니까 소리가 자꾸 딱 거기에서 중간에 멈춰지고 다시 울리게 된 또 에너지를 또 다시 주게 되고, 그러면은 자, 두 배로 에너지가 팔에 가해져서 몸은 몸대로 점점 불편해지고 소리는 소리대로 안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가토, 아까 말씀드렸던 활 누르기와 활 양과 활 스피드를 이용하는데, 활 바꿀 때 활이 흔들거리지 않도록 레가토를 계속 유지해 주는 겁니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솔 스케일 가볼게요. 그래서 저도 보면 악보 처음 딱 받았을 때 음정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레가토 연습이 어떻게 보면 소리 연습과 레가토 연습이 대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레가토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레가토만 돼도 소리의 진동을 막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몸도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래서 활 바꿀 때 특히 활 끝에서, 활 앞에선 제가 어, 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저 레가토가 좀 쉬울 수 있어요. 근데 활 끝은 항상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셔서 활 끝에서 레가토 바뀌는 부분에 레가토가 되도록, 자, 줄도 마찬가지, 줄이 바뀔 때도 소리가 끊어지지 않게 소리의 진동을 막지 않도록, 자, 진동이 되므로 몸도 편안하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좋은 소리 내기 두 번째 시간 레가토의 중요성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소리가 나는 원리, 활의 누르기와 활의 양과 그 다음에 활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좋은 소리 이끌어내기, 좋은 소리 내기 일 편과 이 편 천천히 잘 다시 한번 보시고, 좋은 소리 내시는 데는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니까 여러분 인내심을 가지고 좋은 소리 계속 이끌어내시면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좋은 소리 내기에 대해서 레슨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영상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